허레라! 안녕하세요. 오늘의 내가 내일의 나를 위해 도전하는 두꺼비 챌린지의 란쵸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특별한 것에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무려 상금 1억, 각종 챌린지를 도전하는 챌린저스라는 어플에서 상금 1억을 걸고 라이프 게임을 열었습니다. 라이프 게임에 도전하려 합니다. 챌린저스는 주로 자기계발, 운동, 생활습관 등 실천하면 아주 좋은 챌린지들을 확실한 동기부여를 줘서 포기하지 않게끔 도와주는 어플입니다. 예를 들면 만보 걷기, 아침 공복에 물 한 잔 마시기, 이런 챌린지를 참가비를 내고 도전해서 성공했다는 인증샷을 올리면 참가비 플러스 상금까지 얹어주는 아주 좋은 시스템입니다. 돈을 걸었기 때문에 돈이 아까워서라도 쉽게 포기를 못하게 됩니다. 거기다가 100% 성공하면 상금을 현찰로 주기 때문에 정말 개꿀이 아닌가. 물론 광고는 아닙니다. 근데 아주 나한테 딱이야. 이 라이프 게임이 무엇이냐? 챌린저스에서 1억을 걸고 진행하는 이 라이프 게임은 5주 동안 진행하는 5가지 챌린지에 도전해서 이 챌린지를 모두 성공하는 모든 사람들이 상금 1억을 나눠 갖는 시스템입니다. 만약에 참가자 다 실패하고 나 혼자 성공하면 나 혼자 1억 먹는 거예요. <laughs> 라이프 게임의 5가지 챌린지는 평일 주 3일 오전 9시 전에 기상, 평일 매일 오전에 물 한 컵 마시기, 평일 주 3일 5,000보 걷기, 평일 매일 감사일기 손글씨로 쓰기, 새해 건강관리 및 목표 세우기입니다. 이 5가지 챌린지를 1주차, 2주차, 3주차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하라는 대로만 하면 됩니다. 뭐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오전에 깨있는 경우가 많고, 물 하루에 2리터씩 먹어봤고, 매일매일 2만 보씩 걸어봤고, 미라클 모닝 읽어봤고, 새해 목표도 세워봤기 때문에 이게 너무 개꿀이잖아. 그래서 이 1억이라는 상금을 어떻게 나누느냐? 참가비는 10,000원이고요. 모든 챌린지를 성공하는 모든 사람은 우승자가 되는 겁니다. 5가지 챌린지 중에 챌린지 하나 성공당 2,000원씩 환급됩니다. 단 한 번이라도 인증에 실패하면 그 즉시 탈락이에요. 탈락. 탈락자가 냈던 참가비는 우승자한테 돌아갑니다. 그 말은 뭐냐? 상금이 1억 이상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뭐 몇 명이나 성공할지 모르겠지만 은근 기대가 됩니다. 허허. 그리고 챌린저스에서 라이프 게임 제외하고 일반적인 챌린지를 진행해서 성공을 했을 때 돈이 얼마나 벌리는지도 따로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라이프게임 이미 신청했고요. 라이프게임 진행 과정과 결과는 영상 제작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전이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들도 챌린저스 어플 다운받아가지고 한번 도전해 보세요. 라이프게임 도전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럼 저는 라이프게임 준비하러 갑니다. 그럼 두바! <laughs> 1억은 내 거야.
늘 왔다 갔다 하는 나지만 따뜻하게 안아줄래? 오늘도 화를 내다 울지마. 따뜻하게 내 손을 잡.